음. 자, 그 다음에 모평균 뮤에 대한 검정 중에서 시그마를 모르는 경우 하면, 자, 그러면은 모평균에 대한 검정 중에 시그마를 모르는 경우 한번 봅시다. 똑같겠죠. 어, 뭐가 똑같냐면 귀무가설과 대립가설 설정을 해야 되겠죠. 유의수준 알파도 결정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표본 자료를 이용을 해서 어, 귀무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하는데 귀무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은 시그마를 모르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귀무가설하에서 뮤는 뮤제로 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하는데 시그마 대신에 시그마의 최소분산 비편향 일치 추정량인 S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검정 통계량은 무슨 값이냐면 T라는 값이 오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근데 만약에 T인데 되게 데이터를 많이 알아. 되게 데이터를 많이 알면 어느 위에서 보면 되냐면은 T distribution 위에서 보면 되는 거죠. 아니, 말을 잘못했어요. 근데 되게 데이터를 많이 알아. 그러면은 Z distribution 위에서 보면 되는 거죠. 근데 되게 데이터가 작아. 그러면은 걔는 T distribution 위에서 봐도 되지만 사실은 그러면 음, 검정력이 좀 떨어져서 어, 비모수 통계 등의 다른 방법을 이용을 합니다. 자, 어쨌든 그렇고요. 자, 이제 예를 한번 볼게요. T distribution을 이용을 하는 예를 한번 볼게요. 자, 출근 시간대에 성산대교에서 성수대교까지 올림픽 대교, 대로를 지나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린다는 주장을 했어요. 음, 근데 주장은 이까지야. 요까지, 요까지 주장을 볼게요. 그러면 일, 우리는 가설 설정을 하는 거지. 근데 가설을 볼게요. 어, 주장은 뭐냐면 한 시간 이상 걸린대. 그러니까 육십 분 이상 걸린대. 그러니까 내, 이, 내가 주장하는 거는 야, 무슨 말이야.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얼마나 시간 많이 걸리는데. 아, 뮤는 육십 분보다 많이 걸린다예요. 그러면은 걔의 반대인 에이치 제로는 아니야, 무슨 말이야. 육십 분보다 작게 걸릴걸. 이지만 우리는 기준이 필요하니까 뮤는 그냥 육십이라는 이꼴 가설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설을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유의수준, 검정의 유의수준 알파는 결정을 해야 되니까 검정의 유의수준 알파를 어, 뭐 오 퍼센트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귀, 표본을 뽑아서 귀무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음, 귀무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하는데 모집단에 대한 표준 편차나 분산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가 없잖아요. 따라서 일단 표본을 뽑아. 음, 그래서 일단 표본을 뽑고 구 일 동안 봤어요. 아이고, <laughs> 며칠 안 봤네요. 그죠? 음, 삼십 일, 삼십 일 이상 봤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만큼 못 봤어요. 그래서 그 구 일 동안 봤어요.
자, 구 일 동안 봤더니 표본의 평균은 육십오 분이었고요. 표준 편차, 분산 말고 표준 편차는 십 분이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귀무가설 하에서 검정 통계량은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x bar 마이너스 뮤 제로 분의 누구를 해야 되냐면 원래 시그마여야 되는데 시그마의 최소 분산 비편향 일치 추정량인 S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을 계산을 하면 표본 평균 육십오에다가 뭐 저기 뮤는 뮤제로니까 그래서 유, 어, 뮤제로인 육십 분을 넣고요. 그 다음에 구 일 동안 했대잖아. 그래서 루트 구에다가 그 다음에 그 표준 편차 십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t 값은 일 점 오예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어느 분포 위에서 봐야 되냐면 t 분포 위에서 보는 수밖에 없어졌어요. 그래서 t 분포 위에서 t 값을 가지고 볼 거예요. 자, t 분포표를 보는 법을 한번 볼게요. 지금 구, 일 지금 우리가 구 일 동안 봤잖아요. 구, 구 일을 봤잖아요. 즉 표본은 구잖아요. 그러니까 n이 구잖아요. 근데 우리가 degree of freedom은 여태까지 열심히 설명했던 그 이유 때문에 팔이 되는 거죠. 즉, 어, 그 누구죠? 그 T 분포표에서 뭐를 봐야 되냐면은 여기 degree of freedom은 팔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쭉 와서 팔을 찾아요. 그래서 팔을 찾았어요. Degree of freedom 팔을 찾았어요. 팔을 찾았는데 우리 검정 통계량은 일 점 오거든. 근데 딱 일 점 오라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음 그래도 분포를 한번 우리 어, 구성을 해볼까요? 분포는 어떻게 구성돼 있냐면 T 분포표 위에서, 그러니까 T distribution 위에서 뮤는 육십이다 대 얘가 에이치 제로, 뮤는 육십보다 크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degree of freedom을 어디서 보냐면 n equal 팔에서 보는 거, 자, 말을 잘못했어요. Degree of freedom은 n은 아니죠. Degree of freedom은 팔에서 본단 말이에요. 근데 검정 통계량이 어떻게 계산이 됐냐면 일 점 오로 계산이 됐어요. 일 점 오로 계산이 됐어요. 근데 일 점 오의 아랫넓이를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될 텐데 일 점 오의 아랫넓 일 점 오라는 선은 이 어, T, 그때 T 분포표 설명을 할 때 T 분포는 degree of freedom에 따라서 각각 그, 어, 저기 뭐죠? 그 다르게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돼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뭐 영 점 오 퍼센트 이런 식밖에 표현을 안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T가 일 점 오 이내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T가 일 점 오 이내를 찾아봐. 그럼 degree of freedom 팔 위에서 그래서 degree of freedom 팔 요 선에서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 보자, 한번 보자, 막 이러면서 찾는 거죠. 자, 이게 얘는 일 점 오를 찾아야 되는데 얘는 영 점 팔, 얘는 일 점 삼, 얘는 일 점 팔. 어, 요 사이에 일 점 삼구하고 일 점 팔육 사이에 누가 있냐면 누가 있냐면 요, 사, 요 사이에 누가 있냐면 일 점 오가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이 사이에 일 점 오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즉 일 점 삼구칠하고 일 점 팔육영 사이에 일 점 오가 있다고 생각하고 넓이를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 어, 여기가 일 점 삼구칠이야. 음, 일 점 삼구칠이고 예를 들어 여기가 일 점 팔, 제가 너무 여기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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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늘어서 해가지고, 자, 예를 들어 얘가 일 점 삼구칠이야. 음, 그 다음에 얘가 일 점 팔육영이야. 그러면 일 점 팔구칠보다 아래인 이 면적은 음, 얼마냐면은 십 퍼센트예요. 근데 일 점 팔육영보다 아래인 이 면적은 어떠냐면 오 퍼센트예요. 어, 우리가 Z 분포는 얘를 알려주지만 T 분포는 얘를 알려준다고 지난 시간에 T 분포 이야기할 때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뭐를 해야 되냐면 P P값 때문에 오 퍼센트보다 넘느냐 혹은 오 퍼센트보다 안 넘느냐 이게 궁금한 거거든요. 우리가 처음 시작을 했을 때는 음, degree of freedom 을 이제 따져야 되겠지만 에이치 제로가 이렇게 생겼고 에이치 원이 이렇게 생겼으면 오 퍼센트보다 크면 오 퍼센트보다 크면 에이치 제로 위에서 되게 잘 벌어지는 일로 생각해서 에이치 제로를 채택을 하고, 오 퍼센트보다 작으면 에이치 제로에서 되게 안 벌어지는 일이 오 퍼센트만 해도 안 벌어지는 일인데 오 퍼센트보다 작으면 더 안 벌어지는 일이니까 에이치 제로를 기각시키면서 에이치 원을 채택하기로 한 거거든. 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선은 일 점 오로서 일 점 삼구칠하고 일 점 팔육영 사이에 존재를 해요. 근데 일 점 삼구칠의 이 아랫넓이는 십 퍼센트고요. 일 점 팔육영의 아랫넓이는 오 퍼센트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점 오는 어느 위치에 있냐면 오 퍼센트보다는 크고 어, 그죠? 십 퍼센트보다는 작은 그런 위치에 있어요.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오 퍼센트보다 작니 크니 이것만 궁금한 거잖아. 그러니까 오 퍼센트보다 크고 십 퍼센트보다 작지만 십 퍼센트보다 작은 거는 큰 관심은 없어. 어쨌든 오 퍼센트보다 큰 거야, 지금. 그러면 오 퍼센트보다 크니까 지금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오 퍼센트보다 크다는 것은 오 퍼센트면은 예를 들어 이제 뭐 오 퍼센트면은 되게 안 벌어지는 일이 벌어지기로 했는데 오 퍼센트보다 되게 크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 뜻은 에이치 제로에서는 되게 잘 벌어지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에이치 제로에서 되게 잘 벌어지는 일이 벌어졌으니까 에이치 제로를 채택을 해야겠지. 근데 그런 얘기는 못해. 기각하는 것만 봤으니까. 그래서 에이치 제로를 기각을 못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에이치 제로가 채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 제로가 채택되는 경우고요. 기각력으로 보면 우리가 오 퍼센트의 기각력이 지금 누구냐면 일 점 팔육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점 팔육영보다 저기 벗어나면은 우리가 버릴 거야. 근데 P 값이 어떠냐면 일 점 오거든. 일 점 오는 일 점 팔육영보다 어디 안쪽에 있거든. 그러니까 에이치 제로를 채택하는 방향으로 지지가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즉 에이치 제로를 기각을 못해요. 그러면 에이치 제로를 기각을 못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때요? 에이치 제로가 채택이 되잖아. 그러면서 어떻게 에이치 원이 버려지는 거지. 그러면 에이치 제로가 채택이 된 거를 보면은 아, 그러면 출근 시간대에 성산대교에서 성수대교까지 걸리는 시간은 딱 삼, 육십 분이구나. 이것을 보인 것이 아니라 그냥 에이치 원을 우리가 못 보인 거예요. 그리고 어, 귀무는 딱 육십 분으로 그냥 우리가 그냥 처음에 박았기 때문에 에이치 원까지 딱 육십 분까지만 우리가 보인 거지만 실제로는 육십 분보다 좀 작게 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 방향으로 증거를 찾아낸 거죠. 자, 어쨌든 이렇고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양측 검정을 했어요. 모평균 뮤에 대한 검정 중에 시그마를 모르는 경우 양측 검정을 했어요. 자, 양측 검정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처음에 이제 시작은 어떻게 하냐면, 아, 야, 그 뭐 성산대교에서 뭐 성수대교까지 아침에 출근 시간에 아우, 한 시간, 한 시간 걸리니? 누가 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어쨌든 한 시간은 아니야. 그러면 한 시간보다 많이 걸려? 아유, 모르겠어. 어쨌든 딱 한 시간은 아니더라니까. 한 시간보다 작게 걸리니? 아, 몰라, 몰라. 한 시간은 아니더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일 가설은 어떻게 설정을 하냐면, 어, 귀무는 어쩔 수 없이 뮤는 육십이다. 딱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대립은 뮤는 육십이 아닌 것만 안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검정의 유의수준 알파는 여전히 오 퍼센트를 설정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귀무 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하는데 검정 통계량 똑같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만드는 구성한 어, 가설은 에이치 제로가 이렇게 생겼으면 에이치 원이 이 방향으로도 보고 이 방향으로도 보는데 한쪽 몰빵인 경우에 알파는 오 퍼센트를 보기로 했는데 양쪽을 보잖아. 그러니까 이 알파는 어떻게 나누냐? 양쪽에 이 점 오 퍼센트씩을 나눠야 되고 이 점 오 퍼센트를 결정짓는 음, 그 선은 지금 우리가 귀무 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검정 통계량 어떻게 계산하냐면 x bar 마이너스 뮤 제로에 루트 n분의 s를 계산을 하니까 t 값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귀무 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해서 이 점 오 퍼센트짜리에 지금 그러면 얘가 t 이 점 오 퍼센트인데 degree of freedom이 음, 팔이잖아요. 이 자리에 그러니까 즉 t 영 점 영이오에 팔 짜리 선은 어디 가서 봐야 되냐면 어디 가서 봐야 되겠어요? 어디 가서 봐야 되냐면 T 분포 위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T 분포표가 마침 여기 나와 있으니까 degree of freedom 팔짜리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보죠. 그러면은 영 점 영이오, 즉 이 점 오 퍼센트짜리 이 점 오 퍼센트 degree of freedom 팔에서 이 점 오 퍼센트짜리 선을 결정짓는 애 볼까요? 이 점 삼공육이잖아. 즉, 이 선은 지금 어떻게 결정이 돼야 되냐면 여기 이 점 오를 결정짓는 이 선은 어떻게 결정이 돼야 되냐면 음, 이, 아까 뭐였나요? 이 점 삼공육이었나요? 이 점 삼공육으로 얘는 이 점 오 퍼센트에 대한 degree of freedom 팔짜리 T 값은 이 점 삼공육이에요. 그럼 이, 이 선은 마이너스 이 점 삼공육 이렇게 생겼겠죠. 음. 자, 그래서 이제 보는데 우리가 귀무가설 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아까 계산을 해봤더니 검정 통계량이 누가 나오냐, 나왔냐면 일 점 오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먼저 어, 우리가 편한 기각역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각역이 지금 이 점 삼공육이면 버려. 근데 일 점 오는 딱 한번 우리가 양측 검정을 본다 하더라도 양쪽에 선이 두 군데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표본 한 번 뽑아서 귀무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은 한 번만 계산하는 거니까. 그래서 일 점 오를 보면 여기가 영, 영, 영부터 시작을 하는 거라서 여기를 보면 일 점 오는 이 점 삼공육보다 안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일 점 오는 이 정도에 있겠죠. 즉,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지우나? 아, 즉, 음, 이 이 점 오를 결정짓는 이 보라색 선인 이 점 삼공육보다 밀리면 에이치 제로를 버리기로 했는데 여기 일 점 오는 어디냐면 더 안쪽에 있어요. 더 안쪽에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귀무가설을 채택하는 방향으로 귀무가설을 채택하는 방향으로 기각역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귀무가설을 기각 못하고 귀무가설을 채택을 하는 거예요. 자, p-value 한번 볼게요. 자, p-value는 우리가 오 퍼센트를 한쪽에서 몰빵을 해서 보면 오 퍼센트보다 작은 방향으로 어, P값이 생겼느냐 혹은 오 퍼센트보다 큰 방향으로 P값이 생겼느냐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지금 양측으로 봐야 되니까 어떻게 봐야 되냐면 양측은 이쪽에서도 한번 보고 이쪽에서도 한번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단, 한 반대쪽 요쪽에서 봤을 때는 오 퍼센트보다 크고, 그죠? 그 다음에 십 퍼센트보다 작았어. 그거를 곱하기 이를 해야 되니까 지금 이제 p-value는 십 퍼센트보다 크고 이십 퍼센트보다 작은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랑 상관이 없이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 거는 알파, 즉 오 퍼센트보다 작으냐 크냐 이것만 전체 알파 값 양쪽으로 다 봤을 때 전체 알파, 알파 값 오 퍼센트보다 작으냐 크냐 이것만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P값이 아까 오 퍼센트보다 크고 십 퍼센트보다 작은데 그걸 곱하기 이를 해야 되니까 십 퍼센트보다 크고 이십 퍼센트보다 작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 뜻은 이렇거나 저렇거나 간에 알파는 오 퍼센트보다 P 값은 오, 알파인 오 퍼센트보다 굉장히 커. 굉장히 크다는 거는 되게 윗넓이가 작게 나오면 에이치제로에서 안 생기는 일이 생겼다고 생각을 할 건데 얼마나 나왔냐면 십 퍼센트 넘게 나왔거든요. 즉 에이치제로에서 되게 많이 생기는 일이 생긴 거예요. 즉 p-value로 봐도 에이치제로를 기각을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에이치제로를 채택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거고요. 저는 뭐 우리 책의 예제가 별로 좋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양측 검정의 안 좋은 점을 어, 조금 부각시켜야 되는데 이걸 보면은 뭐 단측으로 좋은 거는 양측으로도 <laughs> 좋고 뭐 이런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단측 검정은 알파를 오 퍼센트 쓰고 그 다음에 기각력이 이제 일 점 육사오로 정해져 있는데 양측 검정은 알파 대비 P 값이 곱하기 이가 되고 그 다음에 기각역도 옆쪽으로 막 많이 밀리 일 점 구육 이렇게 많이 밀림에 따라 보이고자 하는 바, 즉 에이치제로를 버리는 거를 잘 못 버리게 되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한 얘기를 정리해 보면은요. 모평균 뮤에 대한 가설을 검정을 하는데 시그마를 모르는 경우에는요. 아래꼬리 검정인 경우는 가설이 이렇게 생겼을 거고요. 윗꼬리 검정일 때는 가설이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 싫다는 양측 검정일 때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알파는 오 퍼센트, 뭐 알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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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본인 좋게, 좋은 대로 잡고요. 이제 의논해서 잡고요. 검정 통계량은 귀무 가설 하에서 검정 통계량 계산하니까 뮤제로가 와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를 몰라서 계의 최소 분산 비편향 일치 추정량인 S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의 이름은 T니까 T 값을 계산을 해야 될 거예요. p-value는 P 값이 오 퍼센트보다 작으면, 즉 알파보다 작으면 에이치제로 기각하고 기각역은 밀리는 거를 봐야 될 것인데 요것도 조금 오타가 있네요. 왜냐하면 보통 이게 ordered n tuples라서 T 알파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씁니다. T 알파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씁니다. 근데 n이라는 게 있잖아. 그 정수잖아요. 표본을 뽑는 거라서 뭐 n이 영 점 영영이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뭐 열 개를 뽑았네, 스무 개를 뽑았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ordered n tuples이기는 한데 그다음에 알파는 일을 넘을 수 없잖아. 알파는 전체를 다 알파로 잡아도 일이잖아요. 따라서 어, 이 ordered n tuples긴 한데 얘네를 섞어서 써도 헷갈리지는 않아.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쓴 것 같은데 이거 오타예요. 어쨌든 뭐 그렇고요. 그래서 기각역은 이렇게 보고요. 한편 양측 검정인 경우에는 기각역을 이분의 알파씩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씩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 Degree of freedom 뒤쪽에 쓰고요. 그래서 우리는 양측 검정하는 것까지 다 어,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까지 했던 얘기 여기 다 적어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만약에 시그마를 모를 때 가서 모르면은 삼십 케이스 이상 뽑으면은 정규 분포 위에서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삼십 케이스 이상 어, 안 크면 T 분포 위에서 보기도 하고 그다음 비모수적인 방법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어쨌든 그렇고요. 이제 모평균 검정의 다른 예를 한번 볼게요. 이제부터는 다 그냥 똑같은 예, 예예요. 근데 뭐 예가 한 번 더 있으니까 한 번 더 볼게요. 건강한 성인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맞아. 참 이 부분 좀 천천히 하기로 했었죠. 건강한 성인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이백이십 이하라고 한다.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은 심장마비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를 확인해 보기 위해 삼십 명의 심장마비 환자를 조사해서 몇 명? 삼십 명. 아우, <laughs> 얘가 안 좋다, 그지? 딱 삼십 명 보니까, 그죠? 음, 근데 여기는 degree of freedom 을 치면 이십구인데 요 예에서는 T 값을 봤어요. 이제 Z 값을 봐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T 값을 봤고요. 어쨌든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심장마비 환자를 조사해서 평균이 이백삼십일이고요. 뮤가 이백삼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어쩐 일로 표준 편차를 안 것처럼 보이지만 모집단의 표준 편차 아니고요. 지금 이거는 표본에 대한 표준 편차잖아요. 그래서 S가 이십인 것을 우리가 알아낸 거예요. 자, 그런데 심장마비 환자들의 평균 콜레스테롤은 정상인의 평균 콜레스테롤보다 높으냐고 물어봤잖아. 따, 따라서 에이치 제로는 뭐 있다면 어, 에이치 원은 어떠냐면 평균보다 높, 높는 애잖아. 그러니까 이백이십보다 높으냐 이거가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원래 그러면 걔에 반대되거나 여태까지 믿어졌던 것이거나 어쨌든 그래서 이백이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야 될 것 같지만 우리는 소박한 통계학 입문이니까요. 그래서 이퀄 가설로 놓, 놓습니다. 그래서 일 가설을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알파는 오 퍼센트 잡읍시다. 그래서 알파는 오 퍼센트 잡고요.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가설에 대한 음, 어떤 방향을 알려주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에이치 제로는 뮤는 이백이십 이하 딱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원은 아이고, 뮤는 이백이십보다 뮤는 이백이십보다 크다. 이렇게 이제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알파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쪽에서 오 퍼센트 봐야 되겠죠. 음, 이쪽에서 오 퍼센트 봐야 되는데 우리 책은 T, 어, T 값을 이제 어, 귀무 가설하에서 검정 통계량 계산하니까 표본 평균이 이백삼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귀무 가설을 하니까 뮤가 이백이십이라네. 그래서 뮤제로는 이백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 표본의 표준 편차는 이십이라 그랬으니까 이십 넣고요.
표본 몇 개나 뽑았냐면 삼십 케이스 뽑았으니까 루트 삼십 이렇게 계산을 하면 T 값이 삼 점 영일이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degree of freedom 이십구인데 삼십 케이스 이상 표본을 뽑았기 때문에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Z값 위에서 봐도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 책은 어떻게 봤냐면은 음, T값에서 봤어요. 그래서 T값을 봤더니 어, 오 퍼센트짜리면 T에 대한 기각역 선이 어떻게 결정되냐면 degree of freedom 이십구인 경우에는 일 점 육구구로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정이 되면 얘보다 어, 우리가 어떠냐면은 작으면 아, 너무 p-value가 더 작으면 아, 너무 안 벌어지는 일이 어디서 에이치 제로에서 너무 안 벌어지는 일이 벌어졌는가 보다 하고 어 에이치 제로를 버리기로 한 거잖아요. 일. 그 선이 일 점 육구구잖아요. 근데 우리 T 값은 어떠냐면은 삼 점 영일이오야. 삼 점 영일이오는 어디서 있냐면은 음 삼 점 영일이오는 일 점 육구구니까 한참 이쪽에 있겠지. 그래서 얘 여기가 삼 점 영일이 이오예요. 자, 즉 일 점 육구구만 해도 우리가 degree of freedom 팔 아니 팔이 아니고 저기 이십구 위에서는 되게 에이치 제로에서 되게 안 벌어지는 일로 보이, 보기로 했는데 삼 점 영일이오니까 기각역이 이렇게 확 기각역 안에 확 밀려서 들어와 있잖아요. 따라서 에이치 제로가 기각이 된 거예요. p-value로 보면은요. 삼 점 영일이오가 있는 그 동네를 찾아야 되겠지. 그렇게 동네를 찾아서 여기 이 윗넓이를 계산해 보면 영 점 영영이칠이에요. 원래 오 퍼센트면은 즉 영 점 오면은 버리기로 했어. 근데 얘는 영 점 영영이칠이야. 어, 뭐 이 점 칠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이칠 퍼센트예요. 즉 에이치 제로에서는 되게 안 벌어지는 일이 벌어진 거죠. 되게 안 벌어지는 일이 벌어졌으니까 에이치 제로를 우리가 기각을 하고 이 방향만 보기로 했으니까 딱 눈 돌려봤으니까 이 방향에는 에이치원이 있잖아요. 따라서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면서 어쩔 수 없이 에이치원이 채택되는 그런 값 문제가 된 저기 상황이 된 거죠. 에이치원은 뭐냐면은 어, 심장마비 환자들의 평균 콜레스테롤 평- 저기 평균 콜레스테롤은 정상인의 평균 콜레스테롤보다 높다. 이 방향으로 지지가 된 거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렇게 한 거고요. 어, 분포 모집단의 시그마를 알면 음, 정규 분포는 Z 통계량을 쓰고 표, 표본이 많아. 정규 분포는 아니라도 표본이 많아. 그러면 Z를 또 써요. 근데 시그마를 몰라. 어, 그러면은 S를 사용을 해, 해야 되겠지. 그런데, 음, T, 값은 T 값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많이 뽑았어. 그러면 분포는 T 분포 위에서 봐도 상관이 없다. 이거고요. 만약에 비정규 모집단 중에서 표본이 되게 작아. 그러면 T 분포 위에서 봐도 되지만, 일 베타라는 파워가 좀 작아가지고, 그때 보는 값은 사실은 어떤 값이냐면 비모수 검정법 등이 있어서 그것은 십이 장 이후에 우리가 다시 배우겠다. 이제 이 얘기를 십이, 십칠 장이나 됩니까? 어쨌든 십칠 장에서 다시 배우겠다 이건데 우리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까지. 음. 자, 그 다음에 아, 다음번 할 것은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우리는 평균하고 분산한테 되게 관심이 있어요. 근데 평균은 Z 디스트리뷰션이나 T 디스트리뷰션에서 볼 거고요. 분산은 그때 잠깐 상견례한 chi-square distribution 혹은 F distribution이라는 애 위에서 볼 거거든요. 근데 평균하고는 누가 항상 세트냐면은 비율이 세트예요. 왜냐하면 비율은 영과 일로 이루어진 데이터의 평균이니까. 그지? 어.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뭐 했냐면은 긴 이야기를 통해 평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평균을 알고 싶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평균하고는 누가 세트냐면 비율이 세트잖아. 그래서 평균을 알고 싶은 거에 대해서 끝났으니까 이제 비율을 알고 싶은 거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설명은 십 분을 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어, 지금 한 시간이 지나, 아니, 오십 분이 지났기 때문에 어, 잠깐 십 분 쉬고 와서 다시 하는데 이 비율에 대한 수업을 한 시, 오십 분씩 할 게 없거든? 그러니까 요거 잠깐 또 해서 하나 그 파일 만들어서 올리고 또 그 다음에 다음 슬라이드도 이제 만들어서 올리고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가늠하도록 하겠습니다.